삼월 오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마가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예수께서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부모님들은 자기가 낳은 자식이 잘 될 때에 무척 고맙기도 하고 또 커다란 기쁨을 느끼게 되죠. 반대로 자식이 어려움을 겪거나 큰 실패를 겪어서 많이 의기소침해 있을 때 누구보다도 마음 아파하는 것이 바로 부모일 것입니다.
혹시라도 자식이 병에 걸렸거나 어떤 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정상적으로 생활하기 어렵다면 부모님은 어떻게 해서라도 그 자식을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사방팔방으로 찾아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수소문할 텐데요. 그러다 어느 곳에 이런 아이의 병을 낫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거나 아이가 불편해하는 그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부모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아이를 위해 기꺼이 그 대가를 지불하려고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는 어려서부터 말을 못하고 귀신 들린 채 살아가고 있었던 한 아들, 그 아들을 데리고 예수님 앞에 나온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귀신에게 사로잡혀서 거꾸러지고 거품을 물고 또 불에 들어가서 각종 상처를 입은 그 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버지의 마음은 얼마나 안쓰럽고 아팠을까요? 그는 아이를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이 아이가 나을 수 있다면, 귀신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다면 내가 모든 것이라도 하겠다라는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이런저런 방법을 찾아다니다가 마침내 오늘 이제 예수님 앞에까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손에 이끌려서 함께 예수님 앞에 섰다가 예수님을 알아본 귀신이 그 아이들을 다시, 그 아이를 다시 힘들게 해서 엎드러지고 구르며 거품을 물게 하는 그런 비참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 아들의 그 모습, 그 삶 또한 결코 평탄치 않았을 것입니다. 이 아이는 어려서부터 자신의 인생을 온전히 살아가지 못한 채 참 비참하고 힘든 시간들을 보냈을 텐데요. 이 아들을 위해서 뭐라고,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그 아버지, 뭘 좀 해보려고 하면 귀신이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아서 넘어져서 또 거품을 물어야 하고 참 발작을 일으키면서 친구로, 제 친구도 제대로 사귈 수 없고 또 가고 싶은 곳도 제대로 가지 못하고 또 제대로 배우지도 못한 채 비참한 하루하루를 살았을 그 아들의 모습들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이에게 있어서는 또래의 다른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가질 수 있는 어떤 꿈, 희망도 이 아이에게는 커다란 사치에 불과하였을 것입니다. 귀신 들린 아들과 그 아버지의 삶, 비록 생명은 유지되고 있었지만 다른 사람들처럼 살지 못하기에 그들은 비극과 고통의 삶을 이어 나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본 예수님은 이십일 절에서 언제부터 이 아이가 그랬는지를 물으십니다. 그러자 이 아버지는 이십이 절에서 예수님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라고 말을 하고 있죠. 이 표현, 아버지의 표현 속에는 그동안 이 아이를 위해서는 내가 안 해본 것이 없던 터이라 지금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예수님이 뭐라도 이 아이를 위해서 해주실 수 있다면 그렇게 좀 해주십시오라고 부탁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들에 대한 안타까운 심정으로 뭐라도 해보려고 하는 그 아버지의 절박함이 참 잘 나타나 있는 그런 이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그러자 예수님은 이 아버지의 답을 듣고 나서 이십삼 절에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동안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안 해본 것이 없는 그 아버지에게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살지 말고 여기에서 이 문제에 대한 분명한 해결책을 가져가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해결책으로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제시를 하시면서 이 믿음을 통해서 지금 네가 당하고 있는 그 문제를 끝내도록 하라라는 구체적인 해결 방법을 소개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자 아버지는 이십사 절에서 소리를 지르면서 내가 믿음 없이 살았던 것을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믿음의 방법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이 믿음으로써 자신과 아들을 힘들게 했던 모든 문제들을 깨끗하게 해결받게 해주십시오라고 간절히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동안 믿음의 불모지에서 살아왔던 이들을 바라보시면서 그들의 그 믿음 없음에 대해서 지적을 하셨고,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아버지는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주님께 간절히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버지의 간절한 신앙의 고백을 들은 이후에 이제 예수님은 귀신을, 귀신을 쫓아내시고 이제 아들을 정상적으로 살려주시게 되는데요. 이 사건을 통해서 지금까지 철저히 망가지고 찢긴 이 아버지와 아들의 삶, 그 삶이 믿음을 통해서 새롭게 회복의 길로 들어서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믿음은 세상에서 상하고 찢기고 부서진 인생을 바르게 세워줄 수 있는 가장 확실하고 분명한 해결 방법이라는 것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귀신 들려서 엎드러지고 구르고 거품을 흘리는 그 아들을 향해 아버지는 정말 여러 가지 해결 방법을 찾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하지만 이 아버지가 실질적으로 그 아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었죠.
그런데 우리의 인생도 수많은 역경과 고난과 어려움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앞에서 안타까운 마음만 우리는 가지게 될 뿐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해결할 방법을 찾아보려고 해도 마땅히 분명하게 해결할 방법을 찾기가 어려운 경우가 더 많습니다. 때로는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환경과 상황 때문에 이 아이처럼 거꾸러지게 되기도 하고 거품을 흘리면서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위험에 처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또한 마귀는 어떻게 해서라도 인간을 절망과 고통의 나락으로 떨어뜨리기 위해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기에 그렇게 통해 그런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창조의 질서를 깨뜨리고 죄악이 이 세상 가운데 더욱 만연하도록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뜻과 상관없이 거꾸러지고 입에 거품을 흘리면서 경련을 일으키는 아들이나 그런 고통스러운 아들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안타까워만 하는 그 아버지의 모습, 이 부자간의 모습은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과도 몹시 닮아 있는데요. 참 무기력하고 아무런 답도 찾을 수 없는 이런 답답한 아버지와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그 아들에게 예수님은 믿음이라는 해결 방법을 소개해 주면서 이 믿음이야말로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믿음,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 역시 죄악이 만연하여서 상하고 찢기고 부서진 그 삶에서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길로 들어설 수가 있게 됩니다. 진심으로 바라기는 우리에게 허락한 이 오늘 하루, 참 소중한 하루를 살아가게 될 텐데요. 이 하루 동안의 참된 믿음만이 내 모든 문제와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서 순수하고 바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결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바른 믿음만이 험악하고 고통스러운 이 세상에서 우리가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참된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며 이 하루도 승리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필리핀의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 사역하시는 경찰학교와 목회자 연장교육원에 하나님의 풍성한 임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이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고통스럽고 절망스럽고 또 죽음에도 이를, 죽음에 이를 수도 있을 만큼의 안타까운 삶을 살아가는 그 아들, 또 그 아들을 바라보아야만 하는 그 아버지의 고통스러운 삶이 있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믿음만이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는 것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이 세상 가운데 때로는 무기력하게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그런 현실 속에서 주님을 향한 바른 믿음만이 유일한 해결책이요 우리의 삶을 바르게 세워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다시 한번 참된 믿음 속에서 온전히 순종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필리핀의 정성호 김선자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운영하시는 목회자 연장교육원이나 또한 경찰학교 사역을 통해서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충만케 하여 주시고 우리 선교사님 늘 주님 인도하심 가운데 사역 잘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복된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